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이 년 일 회차 우리 가스산업기사 동영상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다음 엘피지 용기의 밸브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용기의 명칭을 쓰시오. 가정용 일반 용기와의 차이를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영상을 보시게 되면 뭐 엘피지 용기입니다. 용기인데 특이점이라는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상부에 있는 밸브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어, 엘피지 용기는 밸브가 하나가 있는데 지금 용기는 밸브가 두 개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이제 하나는 액체, 하나는 기체 밸브, 요렇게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 용기죠. 우리가 일반적인 엘피지 용기 같은 경우는 어, 밸브가 기체 밸브가 한 개죠. 기체 밸브가 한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 기체를 저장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다. 근데 얘는 뭐냐? 액체를, 액체를 충전해서 쓰는 것이다. 그래서 일단 용기의 명칭은 사이펀 용기가 되겠습니다. 사이펀 용기. 자, 요런 그림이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용기가 이렇게 있으면 용기 내부에 관이, 아주 가는 관이 이렇게 하나 꼽혀가 있습니다. 예, 내부에. 그래서 이렇게 긴 관으로 연결된 것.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액체용 밸브와 용기 내부에 연결된 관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긴 관이 있는 형태를 우리가 사이펀 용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펀 용기는 액체 상태의 가스를 기화기를 통해서 강제로 기화시켜 사용하도록 제작된 용기다. 그래서 용기 내부에 우리가 뭡니까? 액체를 저장을 하는 것이죠. 액체를 저장함으로써 뭡니까? 많은 양을 사용할 수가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우리가 가정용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기화된 가스를 사용을 합니다. 에, 가스, 기체만 사용을 한다는 것이죠. 자, 근데 이 사이펀 용기는 어, 자동차용이나 지게차용 등과 같이 어, 그런 것에 사용이 되며 액체 상태의 가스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자, 이런 차이점이 있다. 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다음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비파괴 검사법의 영문으로 쓰시오. 이 방법의 검사 원리를 쓰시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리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저거 같은 경우는 어, 액체 침투 탐상, 탐상법입니다. 그죠? 액체, 여기 보시면 피티, 어, 리퀴드, 액체 침투 탐상법이 되겠습니다. 영문 약호는 피티를 사용한다. 뭐 엘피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어, 피티를 사용한다. 침투 탐상, 탐상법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검사 원리를 쓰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자, 시험편에 침투액을 적용시켜 침투액을 뿌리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이 경과한 후에 침투액을 제거를 하고 그 침투액이 결함 모양을 식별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뭐 깨졌는 데면은 더 많이 침투가 되고 뭐 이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침투되는 정도를 가지고 검출하는 것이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외에도 우리가 비파괴 검사법 가장 대표적인 게 방사선 알티, 그죠? 그 다음에 자분 탐상 엠티, 초음파 유티 이렇게 되죠. 뭐 요런 정도, 어, 기본 피티까지, 그죠? 네 개 정도는 그래도 알고 계셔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삼 번에 액화천연가스의 저장 설비와 처리 설비는 그 외면으로부터 사업소 경계까지 다음 계산식에 따라 얻은 거리 이상을 유지해야 한다. 다음 계산식에서 기호 더블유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 단위까지 포함하여 쓰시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더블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장, 저장 탱크의 경우에는 저장 능력의 제곱근을 나타내고요. 만약에 저장 탱크가 아닌 그 밖의 설비에는, 그 시설에는 액화천연가스의 질량 단위는 톤이 되겠습니다. 둘 다 단위는 톤이고요. 하나는 저장 능력의 제곱근이고 하나는 액화천연가스 엘엔지의 질량을 나타내는 단위가 더블유가 되겠다. 자, 요거는 이제 식 같은 경우가 이제 나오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었냐면, 뭐 오십 미터 이렇게 나오는 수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계산된 그 거리가, 거리가 오십 미터 미만일 때, 미만일 때는 얼마다? 오십 미터 이상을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은 그러니까 오십 미터 대 이거죠. 그래서 최소, 다, 최소 거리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오십 미터를 쓰는 그런 문제가 또 있었다. 그죠? 실제로 계산까지는 문제가 나오는 경우는 거의 못 봤습니다. 그죠? 근데 이 단위 정, 단위는 요번에 나온 것 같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거리 오십 미터 이렇게 조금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폭 전기기기 명판에 표시된 사항에 대해서 쓰시오. 자, 명판은 상당히 자주 나오죠. 예, 자, 이엑스, 이엑스라는 것 자체가 뭐냐? 방폭 구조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죠? 맨 앞에 온다. 그죠? 이엑스. 방폭 구조다.
자, 이 설비는 방폭구조 설비다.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면 무슨 방폭구조냐 이겁니다. 그 뒤에 오는 것이죠. D. 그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 D는 우리가 내압 방폭구조죠. 자, 그래서 방폭구조긴 한데 무슨 구조다? 내압 방폭구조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죠? 방폭구조. 자, 그 다음에 오는 것은 폭발 등급을 나타낸다. 폭발 등급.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방폭 전기기계 폭발 등급 영 점 구 밀리미터 이상의 경우는 A. 그죠? A고 영 점 구 밀리미터 이상. 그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 지금 여기 나오죠. 영 점 오에서 영 점 구 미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오 초과 영 점 구 미만. 이게 B 등급. 그죠? 그 다음에 C가 영 점 오 이하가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티 사 이렇게 표기가 된 것이죠. 티 사. 그죠? 지금 요거는 온도 등급입니다. 방폭 전기기기의 온도 등급을 나타내고요. 지금 보시면 등급별로 티 일에서 티 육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꾸로 역순으로 올라가죠. 티 육 같은 경우는 팔십오 도까지, 그죠? 팔십오 도 이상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지금 티 사는 백삼십오 이상이다, 그죠? 백삼십오에서 초과해서 이상이 아니고 초과죠. 백, 이백, 그죠? 백까지 이렇게 되겠죠? 이백 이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 온도 등급을 나타내는 것인데, 요 기준 온도, 뭐 온도까지 참 나온 것까지 이거는 뭐 쓰, 문제가 어떻게 된 건지는 솔직히 지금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뭐 기출 문제 시험 치신 분들이 어 조금 설명이 좀 부족해서 요 앞에 폭발 등급 또는 온도 등급까지만 쓰는 것인지 아니면 그 기준까지 쓰는 것인지는 에, 솔직히 모르겠습니다만은 같이 조금 외워두실 필요가 있겠다. 뭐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가스 시설의 이상사태 발생 시 이 충전되는 가스를 정지시키는 장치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뭐 문제만 읽어보셔도 지금 답이 나오죠. 어, 이상사태 때 정지시키는 것이다. 뭡니까? 긴급 차단 장치가 되겠죠. 긴급 차단 장치고, 작동하는 동력, 긴급 차단 장치는 액압, 기압, 전기, 전기식, 스프링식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서 표시한 압축기 명칭을 쓰시오. 자, 내부에 암수 나사 형태로 압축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나사 압축기 또는 스크류 압축기, 자, 이렇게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자, 칠 번. 다음은 엘피지 자동차 충전기 보호대이다. 다음 종류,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탄소강 외에 추가로 사용할 수 있는 보호대의 종류와 기준에 대해서 쓰시오. 자, 탄소강. 기본적으로 탄소강이 있고요. 그죠? 예. 호칭지름 백 에이 이상의 배관용 탄소강관입니다. 그죠? 백 에이 이상의 탄소강관 또는 이와 동등한 기계적 강도를 가진 강관을 사용하고 또는 두께 십이 센티미터 이상의 철근 콘크리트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호칭지름 백 에이에 우리가 배관용 탄소강관, 그 다음에 이와 동등한 강도를 가지는 강관, 그 다음에는 뭐냐, 철근 콘크리트 두께 십이 센티미터 이상의, 그 다음에 이제 보호대의 높이가 되겠죠. 보호대의 높이 기준은 팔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퓨즈콕의 표시 유량이 일 점 이 세제곱미터 per hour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표시 유량 이상의 가스량이 통과되었을 경우 가스 유로를 차단한 내부 장치를 쓰시오. 자, 표시 유량 이상의 <clears throat> 가스량이 통과되었다. 그건 뭐냐? 과류. 그죠? 과류 차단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퓨즈, 퓨즈콕 자체가 과류 차단 장치와 똑같은 의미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퓨즈콕이라는 것은 가스 유로를 볼로 개폐를 하고 과류 차단 안전기구가 부착된 것을 우리가 퓨즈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부에 과류 차단 장치 또는 과류 차단 안전기구, 자, 이런 것들이 설치되어 있다. 그죠? 그거 자체가 뭐냐? 표시유량 이상 통과됐을 때 정지시키는 것, 차단하는 것, 이런 내용이 되겠죠. 자, 반개방 상태에서도 가스 유로가 열리지 않는 것을 쓰시오. 자, 이것은 뭐냐? on off 장치가 되겠습니다. on off 장치. 반개방 상태에서도 유로가 열리지 않는 것. 그죠? on off 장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퓨즈콕은 그대로 문제가 많이 나왔고요. 이 숫자, 뭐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뭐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뭐 표시유량, 뭐 요, 요 설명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걸 표시하는 그런, 어, 물어보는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콕의 종류가 있죠. 콕은 퓨즈콕 또는 에, 상자콕. 그죠? 상자콕 같은 경우는 뭡니까? 어, 상자. 그죠? 상자 안에 우리가 뭐 매립을 할 경우에 그렇게 이제 쓰는 것이 상자콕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주물 연소기용 노즐콕이 있고요. 업무용 대형 연소기용 노즐콕이 있다. 그 다음에 이 콕은 어디에 설치하느냐 이런 내용도 있죠. 에, 배관과 호스. 그죠? 그 다음에 어, 호스와 호스. 그죠? 그 다음에 배관과 배관 커플러와 배관 커플러를 연결하는 구조, 연결하는 구조. 뭐 이렇게 내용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퓨즈콕은 생각보다 문제가 자주 나오는 거죠. 좀 자세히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 자, 액화천연가스 저장 능력이 얼마 미만인 저장 탱크 또는 가스홀더 내진 설계 대상에서 제외된다. 내진 설계 제외 대상입니다. 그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건축 법령에 따라서 내진 설계를 하여야 하는 것으로서 같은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내진 설계를 한 시설. 그 다음에 저장 능력 삼 톤 미만인 저장 탱크 또는 가스 홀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지하에 매설하는 시설. 지하에 매설하는 시설은 제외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내진 설계를 해야 되는 것 이렇게 나오면 어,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이 저장 능력 자체는 보면은 약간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고법, 고압가스 관리법, 고법의 경우는 오 톤 이상입니다. 오 톤. 그 다음에 이제 액법과 도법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톤, 삼 톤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엘엔지, 그죠? 어, 액법, 액법에 적용받아서 이제 삼 톤 이상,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하에 매설된 것은 제외되는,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액화석유가스 저장 설비이다. 바닥 면적이 오 제곱미터 일 대 환기구의 면적은 얼마 이상인지 쓰시오. 자, 엘피지 저장시설의 환기구 크기입니다. 그죠? 자, 기준은 바닥 면적 일 제곱센티미터당 삼백 세제곱센티미터의 비율로 계산한 면적 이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오 제곱미터죠. 오 제곱미터, 오 제곱미터. 그래서 음, 아, 이건 센티미터가 아니고 바닥 면적은 일 제곱미터마다 삼백 제곱센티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오타입니다. 그죠? 자, 오 제곱미터니까 오 곱하기 삼백. 그죠? 그래서 천오백 제곱센티미터 이상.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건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입니다. 일 제곱미터마다 삼백 제곱센티미터의 비율로 계산한다. 그 다음에 이 매, 이 환기구의 면적은 이천사백, 그죠? 이천사백 제곱센티미터 이하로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런 기준이 또 있죠. 그래서 이건 오타니까 확인 좀 하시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십이 년도 일 회차 가스산업기사 동영상 복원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